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 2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5절 봉독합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지금 봉독한 말씀 가운데 19절 말씀 다시 한번 제가 봉독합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합심의 축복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 같이 받고자 합니다. 여기 합심하여 그랬습니다. 이 합심이란 말은 이 성경, 신약 성경이 쓰여질 때 헬라 말로 써졌는데 그 원어는 심포네오라고 했습니다. 이 심포네오라는 말에서 오늘날 그 교향악의 말 심포니라는 이 교향악의 어원이 바로 이 합심, 심포네오에서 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합심이라고 하는 심포네오의 원래 뜻은 어떠한 것인가? 소리가 어울림, 또는 일치함 또는 조화됨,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소리의 조화, 여러 소리가 나지만은 큰 하나를 이루는 조화를 가지게 된다. 그런 뜻이 이 심포네오 합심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번역의 합심이라고 했으니까 마음을 같이 하고 마음을 모으고 서로 연합하고 서로 일치하고 서로 하나가 되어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흐르는 중요한 교훈 가운데 하나가 일치, 연합, 조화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창조의 그 원리가 일치와 조화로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과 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하늘과 땅을 창조했습니다. 하늘과 땅은 다른 것이지만은 하늘과 땅은 조화를 이룹니다. 또 뿐만 아니라 낮과 밤을 창조했어요. 빛과 어두움을 창조했는데 낮과 밤은 다르지요. 빛과 어두움은 다르지만은 그 다른 것이 일치를 이루고 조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또 일하고 안식일은 쉬어라. 일하고 쉬는 건 다르지만은 일과 쉼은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남성과 여성, 이성의 조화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창조하시는데 여러 지체를 창조해서 몸은 하나이나 손과 발 여러 지체, 보이지 않는 오장육부까지 각각이 다른 것을 창조했지만은 그 모든 것은 서로 일치하고 조화를 이루어야 몸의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심포네오, 이 합심, 이 돌아가면은 여러 소리가 하나를 이룬다. 오늘 우리 찬양대도 여러 소리를 냈지만은 크게 하나를 나타냈습니다. 관현악단에 많은 그 악기들이 각기 다른 소리를 내지만은 전체는 일치연합해서 큰 하나 소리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우리 한문의 사람 인자를 두 막대기 아닙니까? 한 막대기와 또 한 막대기, 두 막대기가 서로 의지해서 사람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라 했으니까 그것도 사이간자를 써서 사람은 그런 사람들 속에서 어울려 살아야 한다는 그런 창조의 원리와 맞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창조의 원리가 이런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또 이 일치연합, 이 마음 하나 조화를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봉독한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합심해서 구하면 일이 잘 된다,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에 보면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긴 기도를 하신 마지막 기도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그 긴 기도 속에 가장 중요하게 기도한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 뭔가 하면은 저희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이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다 하나가 되게 해 주소서. 이 말씀이 요한복음 17장 11절과 21절, 22절, 23절 네 번 거듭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도 하나됨을 가르치시고 기도로 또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누가복음 10장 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따르는 사람들 70인을 따로 세워가지고 두 사람씩 두 사람씩 팀을 정해서 두 사람이 합심해서 나가서 서로 일치연합해서 일하라, 실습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합심, 일치연합을 가르치시고 실천을 시켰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령님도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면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님도 하나 되도록 우리에게 힘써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 보면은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그랬습니다. 성령님은 한 분이시지만은 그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 다른 은사들을 다 각기 사용해서 성령 하나 되게 하는 그 역사를 이루어 나가도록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볼 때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됨을, 조화를, 연합을, 마음 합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이 창조의 원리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원리대로 순리대로 하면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여서 하면은 일이 잘 되고 또 잘 살게 되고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합심은 무엇이냐? 축복입니다. 합심은 축복이에요. 그러면 어떤 축복인가? 합심하면 합심이 축복이고 연합과 일치가 축복이라면 어떤 축복이 있는가? 오늘 본문 말씀 첫째, 기도 응답의 축복이 있습니다. 다시 19절로 돌아가서 너희 중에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신다. 합심하여 구하면 이루게 하신다. 무엇이든지 그랬는데 이 말의 본뜻은 같은 기도 제목 어떠한 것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물론 기도는 혼자 기도해도 응답이 옵니다. 그건 별개 문제고, 여기 하는 것은 어떤 기도 제목을 놓고 모든 사람이 합심해서 구할 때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축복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에는 이런 그 합심 기도해서 응답받는 그 실예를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령 사도행전 1장 12절에서 14절 사이에 보면은 예수님의 12 제자와 예수님을 따르던 여러 여자 교인들이 마가 요한 그 다락방에 같이 120명이 모였는데, 거기 쓰기를 그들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썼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같이해서 어떤 기도를 힘썼느냐? 사도행전 1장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너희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아버지의 약속하신 그 성령을 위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과 여러 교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하고 다락방에 모여서 그 제목을 위해서 약속하신 성령을 내려주소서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열흘 동안 기도했는데, 여러분 아시는 대로 오순절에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강림하신 것입니다. 합심기도, 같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이렇게 응답이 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12장 5절에 보면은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그때 헤롯 왕이 야고보를 칼로 죽이고 교인들을 핍박하니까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걸 보고 베드로도 죽여야 되겠다 하고 체포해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이제 교회는 뭘 하느냐? 거기 쓰기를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 우리 믿음의 공동체 여러 교인들, 교회는 뭘 했는가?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하나님, 베드로를 옥에서 놓이게 해주세요. 아마 그런 기도를 했을 거예요. 그렇게 교회가 합심해서 같은 제목으로 기도했는데 베드로가 감옥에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석방시켜 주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합심 기도, 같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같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면 더 좋지만은 사정에 따라서 한 자리에 못 모일 수도 있습니다. 일부는 모이고 일부는 집에 있을 수 있고 일부는 출장 갈 수도 있습니다. 각 곳에서 기도하더라도 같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또 동일하게 이루어 주시는 합심 기도니까, 같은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니까. 우리 구약 성경에 히스기야 왕이 유대나라를 통치할 때 앗수르의 임금 산헤립이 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항복하라 했습니다.
이제 이 히스기야 왕은 저들을 대적해서 싸울 유대에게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신하를 시켜서 이사야, 당시에 이사야가 활동했는데 이사야에게 사람을 신하를 보내서 이렇게 지금 오늘은 환난과 곤고의 날인데 이사야 당신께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하고 히스기야 왕은 성전에 올라가서 항복하라고 보낸 산헤립의 항복 문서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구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룻밤 새 기도했는데 이사야는 따로 기도하고 또 히스기야 왕은 성전에서 기도하고 물론 신하들도 기도했겠죠. 물론 이사야도 다른 사람들도 기도했을 겁니다. 각자 자리에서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룻밤 지나니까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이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으로 전멸하고 그 유대 나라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제 산호세 한인 침례교회가 7월 23일부터 100일을 하고 목표하고 교회 회복을 위해서 지금 합심 기도하고 있는 광고를 처음 제가 올 때부터 봤습니다. 저도 거기에 한 사람 보태서 제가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 지금 합심해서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데 반드시 이 합심 기도, 이 제목, 기도 제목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합심 기도 어떤 축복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입니다. 20절에 보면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기에 두 가지, 내 이름으로 그 다음에 모였다. 자, 이 내 이름은 누구 이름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예수 이름으로 모였다. 공동체입니다. 그러면은 이 모인 사람들이 누구냐? 예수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이에요. 자, 이게 예수의 이름, 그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예수의 이름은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구원이라는 이름이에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이렇게 가르쳐 주세요. Jesus, 여호수아, 구약에서는 여호수아가 신약의 Jesus 예수입니다.
이 구원 얻는 이름이 예수 이름입니다. 이 예수 이름은 이 세상에 수억만 많은 이름 가운데, 이 우주 공간 온 세계 가운데 그 많은 이름, 저도 이름 있고 여러분도 이름 있는데 모든 이름 중에 최고의 높은 이름이고 최고의 존귀한 이름이고 최고의 영광받을 이름입니다. 빌립보 2장 10절에 하나님께서 예수 이름을 뛰어난 이름으로 주시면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예수 이름 앞에 꿇지 않을 자 없습니다. 대영 제국의 임금도 메시아 핸들 할 때 그 앞에 꿇었습니다. 어느 왕이고 어느 권세자고 그 누구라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지 않을 자가 없는 존귀한 예수의 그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그 이름으로 모였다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요, 형제요, 자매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데 딴 사람은 나는 부처 이름으로 왔습니다. 글자가 없습니다. 공자 이름으로도 온 거 아닙니다. 동일한 예수의 이름, 그 이름을 믿는 사람은 다 형제 자매고 믿음의 공동체 한 멤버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렇게 오늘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여기 우리가 지금도 모였습니다. 이 가운데 예수님이 여기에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합심하여 모이면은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합심의 축복은 힘의 축복입니다. 여기 두 사람, 19절에는 두 사람, 20절에는 두세 사람 말했는데 여기에다 둘자가 들어갔습니다. 둘이라는 숫자는 그냥 문자적, 숫자적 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둘 이상, 둘, 넷, 셋, 넷, 열, 백, 천만 무한대의 복수를 의미하는 첫 단위의 숫자가 둘입니다. 자, 이렇게 둘이라도 하나가 아닌 두 사람만 모여서 합심하면은 힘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세 사람, 네 사람, 10사람, 100사람, 더 많은 사람이 마음을 같이 한다면 더 큰 힘이 생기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전도서 4장 12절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우리가 개역엔 그전 성경 능히 당하나니 했는데 지금 개역 개정 지금 사용한 데는 맞설 수가 있나니, 그래. 맞설 수가 있나니, 그것도 좋은 번역이지만은 능히 당한다 그는 것이 더 좋은 번역 같아요. 어쨌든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이런 성경 구절 우리가 암송하시지 않습니까? 그거 다 합심하면 힘이 있다는 전도서 4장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적은 힘이라도 합하면은 그 힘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합심하면은 힘이 생깁니다. 반대로 합심하지 아니하는 수가 많다 할지라도 분열되고 나누어지면 아무 힘이 없습니다. 기드온, 사사기서의 기드온 300명이 미디안 군사 수만 명을 상대해서 이겼습니다. 어떻게 이겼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지만은 이 300명은 똘똘 뭉치고 합심하고 단결했습니다. 그 앞에 미디안의 수만 사람들이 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합심하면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 역사나 한국의 역사를 봅니다. 나라들이 흥망성쇠하는데 외적의 침입으로 멸망하는 것 같지만은 외적의 침입보다가 더 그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이 내부 분열입니다. 우리 과거의 조선조도 그랬습니다. 사색 당파 때문에 결국은 나라가 망한 거 아닙니까? 안에서 분열되면은 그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외세가 강해도 죽기 살기로 전부 마음을 하나로 힘을 합하면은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징기스칸, 몽고의 징기스칸은 온 세계를 정복한 왕인데 그가 죽을 때에 아들들을 쭉 불러놓고 마지막 유언을 할 때 화살을 하나씩 나누어 주고 다 한 사람씩 화살 꺾어봐라 하니까 맏아들부터 끝에까지 다 잘 꺾습니다. 그 아들 숫자대로 화살을 한테 묶은 화살을 제일 마지에부터 주면서 꺾어봐라 하니까 안 꺾입니다. 너 알지? 무엇인지 알지? 너희들이 각각 형제간에 싸우고 다투면 못 이겨. 넌 꺾어져. 그러나 너희들이 합하면은 너희를 당할 자가 없다. 그런 교훈의 유언을 했다고 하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합심하여 하나 되는 나라가 잘되고 힘이 있고, 합심하여 하나 되는 교회가 은혜롭고 부흥하고 잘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합심은 힘의 축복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합심은 평안 화평의 축복입니다. 시편 133편 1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형제가 동거하고 연합한다, 하나 된다, 일치한다. 형제가 다투지 아니하고 서로 연합할 때 얼마나 아름다운고 했습니다. 합심을 하려고 하면은 서로 겸손해야 됩니다. 서로 사랑해야 되지요. 서로 용서해야 되지요. 또 오래 참아야 되지요. 남에게 관용을 베풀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렇게 해야 합심이 되니까 자연 합심하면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관용하고 오래 참고 이러하니까 결국 그 공동체는 모두가 평안을 가지게 되고 화평하게 되는 것이 정상적입니다. 잠언 17장 1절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가정도 화목하는 가정이 다투는 가정보다, 재산이 많아도 다투는 가정보다 낫다. 이렇게 합심하고 연합하고 일치하게 되면은 가정도 평안하고 믿음의 공동체 교회도 화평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도 합심하고 조화를 이루는 그런 원리로 창조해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도 합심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이 원리대로, 이 가르침대로, 이 성령의 교훈대로 우리 모두가 합심하면은 가정은 은혜롭고 화평한 가정, 교회도 은혜롭고 더욱 화평한 교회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합심하면은 기도 응답을 받고, 합심하면은 하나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합심하면은 힘이 생기고, 합심하면 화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합심해서 화평한 가정, 화평한 교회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욱 많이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심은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모아서 서로 연합하고 서로 일치를 이루고 조화를 이루어서 하나가 되어서 합심하여 교회가 힘을 얻고 가정이 평안하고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도 은혜가 넘치고 그래서 이 세상 사탄의 세력과 싸워 이기고 그리고 가정이 또 교회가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앞날로 나아갈 수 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보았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합심의 은혜를 주시고 합심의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